그러다 보니까 자금의 여유가 좀 있죠. 어떻게 할 것인가. 미래에셋에 넣을까요? <laughs>
주가 하락 방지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부동산 가격 상승 금지법을 만들면은 아주 그 좋을 거예요. 그래서
두 의원님이 여기 기왕에 나오셨으니까 제가 로비 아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로비안.
예, 꼭 좀.
증시 기능 중에서 큰 기능 중에 하나가 노후를, 사람의 수명이 길어졌으니까요. 근데 이 국민연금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많단 말이에요. 어, 그런 측면에서 또 업계에서 보면 퇴직연금에 대해서 지금 많은 자금이 돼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수익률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는 과정에서 굉장히 불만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제도가 개선이 되지 되지 않느냐 하는 측면이 아마 나오고 있는데요. 요즘 그 김 의원님께서 굉장히 강조하시고 이쪽 분야에 가장 잘하신다 하는 디폴트 옵션 도입 문제, 이 문제를 관련해서 먼저 말씀하시고 최현만 부회장께서 말씀해 주시죠.
우리나라 국민들의 노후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답은 저는 연금을 중심으로 국민들의 노후 설계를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이제 국민연금이겠죠. 이게 퇴직연금이고, 그리고 이제 개인연금이 있겠죠. 아, 이런 삼 층 구조로 어, 연금, 연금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많은 대부분의 국민들이 직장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직장에서 퇴직금을 수령하는 거죠. 퇴직연금 제도는 말 그대로 회사 내에 다 자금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제삼의 금융기관에 자금을 운용을 맡기는 거거든요. 맡겨서 더 수익을 나게 해서 국민들의 노후, 설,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게 하자, 이런 제도인데, 그 수익에 대해서 책임을 서로 안 지려고 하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도 수익률이 만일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입장이고, 개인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유와 그게 없는 거죠. 그래서 회사가 직접 하게 하는 걸 디비형이라 그러고 근로자가 하는 것을 이제 디씨형이라 그러는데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서 각 근로자들의 안정적 자금을 보호하면서 또한 수익을 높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퇴직연금과 개인연금도 비슷합니다. 수익률은 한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있어요. 사실 국민연금은 그래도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예, 국민연금은 나름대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왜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수익을 못 낼 거냐, 못 내고 있느냐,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업계에서 중심이 돼서 어, 저도 같이 인볼브해서 고민을 했는데요. 어, 디폴트 옵션을 한번 도입을 해보자. 다시 말해서 어, 근로자가 어, 특정하게 운용에 지시를 하지 않, 않으면은 그걸 법으로 어, 인정을 하고 법적으로 금융상품에 투자를 자동적으로 하게끔 연결하는 것을 법적으로 보장을 해주자는 거죠. 그래서 책임으로부터 유연해지고 어, 그리고 그런 것들이 과거에 외국의 사례를 보면 수익률이 꽤 나오더라 아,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디씨형에 대해서는 디폴트 옵션을 도입하고 디비형은 일임형을 도입하는 거죠. 어, 회사가 특정 금융기관에 일임을 할 권리를 주고 그, 어, 금융기관은 그 자산을 잘 운용을 해서 수익을 내게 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기금형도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에, 특정 회사, 어, 개인을 갖고 하다 보면 규모가 작지 않습니까? 그걸 한데 묶어서 어, 기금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 국민연금처럼 소위 말해서 전략적 자산 배분이 가능하지 않느냐. 그래서 해외에도 투자하고 어, 그다음에 주식과 채권, 그다음에 부동산을 중심으로 한 대체 투자까지도 하게 허용함으로 인해서 좀 전략적으로 자산을 배분할 수 있는 어, 규모 경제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 에, 법안은 기금형까지는 제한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옵션과 일임형은 어, 지금 법안이 상정돼서 제 상임이면 더 빨리 속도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이제 퇴직금 관련되다 보니까 환노위 소관입니다. 또 법적으로는. <laughs> 예, 그래서 저희 정부에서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환노위 소관이다 보니까 환노위의 입장은 아무래도 퇴직금 그러면 안정적 운용에 더 포커싱이 돼 있는 거죠. 어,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저는 그래도 아마 환노위에서 여야 간에 에, 큰 합의는 이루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테일에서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 상반기 내에는 통과가 되지 않을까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디폴트 옵션에 대해서는 아마 최현만 부회 수석 부회장님 것처럼 이렇게 평상시에 강조해 오신 분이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일임형이라든가 디폴트 옵션 이걸 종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기업이든 개인이든 간에 어, 외부 자금의 활용 문제, 소위 오씨아이 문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될 거로 생각하는데요. 종합적으로 최 부회장님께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의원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이제 이천오 년입니다. 이천오 년. 어, 그러니까 그 퇴직연금 사업자 일 호가 이제 접니다. 저희 미래에셋입니다. 예, 사실 그때 어, 제가 굉장히 많은 돈을 써가면서 어, 비용이 아닌 투자다. 우리 근로자들을 위해서. 그래서 퇴직연금 스쿨부팅 등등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교육시키면서 저희들도 당국에 많이 건의를 했었는데요. 저는 이제 기금형, 일임형, 디폴트 옵션 다 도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동안에 공부를 해보면, 그리고 어, 기업들과 많은 의견을 나눠서 이렇게 해온 어떤 이천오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일 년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내용들을 더, 드디어 하게 됐다. 얼마나 고무적입니까? 그 다음에 선진국들의 이제 미국의 행태가 있습니다. 미국도 우리보다는 선진국, 세계를 이끌었던 일 등 강국인데, 어, 그 양반들을 또 배워야 되잖아요. 제가 구십, 구십 년 초기에 그 전 직장에서 연수를 보내줘가지고 가보니까 벌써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그때 구십이 년, 삼 년입니다.
예, 디폴트 옵션은 사공일 케이라고는 미국의 제도하고 똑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소위 호주가 연금이 잘 되어 있는 superannuation, 이런 어떤 용어가 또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우리가 뚱땅, 뭐 예를 뚱땅지 같이 우리나라에서 엉뚱하게 도입을 하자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행착오를 겪어서 오는 그런 과정에서 보면 지금 우리 현실적으로 아까 의원님께서 이제 어 데이터를 이제 아시겠지만 아마 말씀 안 하셨는데 우리 퇴직연금 일 년 수익률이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국민연금이 얼마입니까? 십일 점 삼 퍼센트. 이건 공식적으로 발표된 겁니다. 작년 한 해 연수익률이.
작년에 아주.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여러 가지 지적을 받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러면 운용을 못했느냐, 업에서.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방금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일임형, 기금형. 이게 퇴직연금 법에 보면 지금까지 근로자들이 내 퇴직금의 운용을 지시를 해야 됩니다. 근데 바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하고 있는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또 잘 모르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놔둬버렸어요. 그리고 관념은 이자같이 잘 되겠지. 이게 너무 안정적인 것에 우리가 시장을 이끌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러다 보니까 평안한 노후가 준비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가지고 대승적으로 은행권이든 보험권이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를 위한 어떤 그 주장이냐. 앞으로 어떤 장기적인 우리 국민들과 나라를 위해서는 이 부분을 대승적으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금이 가장 좋은 어, 수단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제일 먼저 시작한 어떤 기업답게 이런 부분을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운용을 하고 어떻게 일임 매매를 하고 어떻게 오씨아이 조직도 진즉부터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 가지 비용을 투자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해놨는데 이게 법이 통과가 안 돼가지고 그리고 다른 내용들의 주장이 있어서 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인식과 이해를 시켜가는데. 그래서 두 의원님이 여기 기왕에 나오셨으니까 제가 로비 아닌 <laughs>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꼭 좀 우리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의원님, 의원님들 그 은행권이나 보험권에서 주장한 내용을 어, 굳이 저는 어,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one of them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폴트 옵션이 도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꼭 내가 지시하겠다. 어, 근로자들한테 그렇게 꼭 교육을 시켜서 그렇게만 진행된다면 저도 찬성합니다. 근데 그렇지 못할 어떤 그런 개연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주장은 좀 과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 최현만 수석부회장님께서 눈물을 이렇게 글썽글썽한 걸 <laughs> 보셨죠?
그 표현이 좀 너무 감성적이십니다. 예.
네, 업계에 이렇게 간절한 요구다 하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몇십 년 전부터 하다 보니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예.
현 정부 들어서 아무래도 부동산 문제를 좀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부동산 문제 규제, 뭐 그치 수역제든 공급 확대든 규제 이런 거 안에서 이 부동산에 유입될 수 있는 자금들을 증시 쪽으로 좀 흐르게 할 수 있으면 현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이렇게 스물다섯 번째 추진할 만큼 이런 정책 이렇게 실패는 없지 않았느냐 하는 이런 쪽도 만만치 않은 지적들이 있거든요.
글쎄요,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부동산에 대한 그 생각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적인 것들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닌 듯한 느낌이 들 정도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좀 농담 삼아 한마디 드리면 이거 주가, 주가 하락 방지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부동산 가격 상승 금지법을 만들면은 아주 그 좋을 거예요. 그래서 예, 제가 두 개 법을 내면 아마 거의 그 인기가 끝내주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드는데 현실은 이제 그렇지가 않죠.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니지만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동산 쪽에 엄청나게 편중돼 있는 가계자산의 조정은 좀 어떻게 해, 저, 정책적으로 해줘야 되는 게 이게 왜냐하면은 전부 다 다 팔면 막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담보 가치가 또 이게 또 일종의 그 은행 대출 혹은 기타 대출의 담보로 들어가 있는 게 많아요. 그럼 또 이 가격이 너무 떨어져도 문제예요, 이제. 예, 오르고 나면은. 떨어지는 것이 좋은 면이 있으나 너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죠. 유지가 좀 되면서 서서히 하락해야지 또 한꺼번에 하락하면 이제 일본형 불황이 생기고. 예, 그래서 이제 과거에 그런 정책적 사례를 하나만 저 예를 든다면 개인 부분, 가계 부분의 부동산을 어떤 펀드 같은 데서 쭉 매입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서 임대주택으로 이제 활용하는 거죠. 그 전체 그 매입한 부동산을. 그러면은 가계 부분에 있던 부동산이 이 임대주택 부문으로 가면서 기업 쪽으로 펀드 쪽으로 펀드가 사들이는 거죠, 말하자면. 그러면은 가계는 이제 부동산 자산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걸 가지고 영구임대 같은 형태로 임대를 하면은 임대료도 떨어지고 공급이 늘어나는 거죠. 기업형 스테이 개념이었는데요. 어떤 펀드가 이렇게 부동산을 한꺼번에 많이 매입해서 임대를 준다. 아, 그거 뭔가 부동산 자산의 편중 현상이 나타나니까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시각으로만 볼 게 아니고 전체 경제 내에서 가계 쪽에 부동산 자산을 줄이고 금융자산을 늘리면서 그 돈들이 펀드로 가고 다 할 수 있게 해주면서 그 가격이 적절하게 유지되면서 부동산을 기업형 혹은 펀드 쪽에서 이거를 사들여서 임대를 주면은 임대 시장도 안정되고 공급도 늘어나는 거죠. 예, 월세나 전세 다 좋은데. 아, 예를 들면 이제 그렇게 해서 전체 그 매크로한 부분에서 좀 자산 조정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지금 아주 긍정적인 면이 좀 있는데 지금은 좀 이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 간의 그 어떤 그런 두 가지의 그 매크로적 흐름을 조금 이렇게 따로따로 보기만 하고 같이 연결시켜서 이렇게 잘 한번 구상을 해보는 얘기들을 좀 하기가 힘든 분위기예요. 부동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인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안정적인 상황에서 좀 이런 그 매크로적인 자금의 흐름과 머니 무브를 국가 포트폴리오적 관점에서 한번 논의를 해보면 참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을 조금씩 할 때가 있습니다.
그 관련해서 그 궁금한 사항은요. 어, 여당 국회의원님 중에서는 가장 증시와 관련해서 많이 하시고 전문적이시다 하는 어, 우리 김병욱 의원님이 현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할 때 거기에 그 참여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저희 뭐 상임위는 부동산과 직접 관련이 없는 상임위라서요. <laughs> 예, 예.
자금 흐름에 부동산에 지금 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전체로 부동산에 유입된 부분을 이쪽으로 예. shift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쪽 분야에 같이 정책적으로 연결해서 증시와 관련해서 가장 잘하시는 김병욱 의원님이 들어가셔서 그걸 구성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쪽은 부동산이다, 이쪽은 증시다, 서로 연계시켜 놓으니까 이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뭐 사실 이제 유동성이 많이 풀려 있지 않습니까? 유동성이 풀려 있으면 이제 자산 가격은 오르게 되는 거죠. 자산의 대표적인 게 이제 부동산과 주식이 되는데, 예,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 부동산과 주식으로 인한 자산 소득은 늘어나고 사실 근로소득은 상대적으로 소외감을 받는 아주 좀 어려운 국면에 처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데 과연 어느 자산에 더 비중을 두는 정책을 쓰는 것이 국민 경제나 나라 경제에 봤을 때 도, 도움이 될 것인가, 그런 측면에서는 당연히 부동산보다는 자본시장을 키워야 되는 것이죠. 중장기형 주식과 채권에 투자하는 경우에 세제 지원을 해준다든지, 그다음에 한국형 뉴딜 펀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상품을 만들고 세제 지원을 통해서 머니 무브를 일으키자. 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활성화돼 있다 치지만 길게 보면은 아마 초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많은 머니 무브가 일어나야만이 에, 가계의 자산 포트폴리오라든지 국가 경제에 차지하는 자본시장의 비중으로 봤을 때 아직도 여력이 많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뭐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의 금융의 역할은 아주 기본적인 것이죠. 저희 정부에서도 엘티브이라든지 디에스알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특히 요즘은 이제 은행이 아닌 상호금융까지도 이제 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리고 이제 아파트뿐만 아니라 농지를 중심으로 한 투기 이런 것들도 지금 저희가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어, 다양한 어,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김병욱 의원님께서는 머니 무브라는 그 표현을 썼는데요. 네. 저는 아예 money pivoting이 돼야 된다. <laughs> 중심축이 부동산에서 완전히 증시쪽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money pivoting 돼야 된다. 한국에 지금 것처럼 이렇게 혁신성 기업들이 세계 경제에서 과거에는 뭐 세계 십 대 기업에 들어가려면 two generation 육십 년은 걸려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십 년 이내에 되는 상태에서는 완전히 이렇게 자금의 공급이든 운영이든 간에 이게 money pivoting이 돼야 된다, 증시 쪽으로. 어, 오늘 어렵게 모셨으니까 이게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최현만 부회장님은 뭐 워낙 돈이 많은 거를 이렇게 정평이 나 있고요.
어허이.
아, 그래서
연봉이 얼마죠?
아니, 아니, 이 지금 공개 방송에서 얘기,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하면
어, 국회의원님들은 개인적으로 좀 재테크를 어떻게 하시는지 꼭 좀 좀 물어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재산 공개가 다 돼 있습니다. <laughs>
은행에서 그 다음에 이거 증시 쪽으로 한 길, 부동산에서 증시 쪽으로 이쪽에 자금이 money pivoting 한다고 평소에 강조하시는 최현만 부회장님 마지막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쉽게 알 수 있는 용어, 가처분 소득의 두 가지. 아까 김 의원님께서 한 가지는 뭐 주식시장 쪽에서, 그 다음에 부동산 쪽에서, 이게 이제 소비로 연결되는 어떤 비중이 가장 많다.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소비를 뭘 가지고 하느냐? 기업들 생산을 가지고 하거든요. 어, 제품을 가지고. 그러면 기업 활성화. 이 얘기를 지금 풀어서 해주시는 것 같고요. 근로소득에 대한 증대를 위해서는 열심히 일해서 근로 임금이 왔는데 노후 대비를 위한 퇴직금 이 부분도 그래서 이제 디폴트 옵션이 중요하다는 얘기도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머니 무브에서 피벗으로 가는 무브도 중요하고 그 단계를 거쳐서 피벗으로 간다. 이 부분을 조금 우리 의원님들께서 또 우리 한국경제신문 미디어 그룹에서 좀 더 강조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사실 저는 여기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지금도 부동산 정책이 잘 됐느냐 잘못됐나를 따지기 전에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금리 하에 이자가 적당하게 나오는 개발경제 고성장의 시대에 땅을 사서 오피스를 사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 돈 번 것을 잘못됐다라고 나쁜 것이다라고 하는 지적스러운 극단적인 그 지적은 좀 그렇지 않느냐. 그러니까 주택도 그렇습니다. 가지고 capital gain, 그러니까 투자 이익이 생겼을 때의 어떤 그런 시절이 있었는가 하면 지금은 그때는 소유 개념, 투자 개념이었던 주택이 지금은 사용 개념으로 갔으니까 우리 금융 같은 우리 아이비 같은 경우도 리츠, 뭐 예를 들어서 모기지, 뭐 이런 것들, 뭐 모기지라고 하면 미국의 이천팔 년에 모기지 사태, 뭐 이런 리먼 사태가 연상이 되는데 그런 걸 겪었으니까 그렇게 안 하면 되잖아요. 예, 법을 만들 때라든가 우리가 상품을 만들 때 소유 개념보다 자산 소, 사용 개념으로 간다면 청년들한테 안타까움을 덜 주는, 예, 같이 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어, 윤창현님, 예. 아무래도 학생을 먼저 이렇게 지도해 보셨으니까. 네네. 네.
주식시장에서 개별 종목 투자를 하고 여러 가지 투자를 하는 경험을 한 번씩 쌓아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그 돈의 흐름에 대해서 좀 민감해지고 국가에 있어서의 어떤 명분적 차원이 아닌 실리적 차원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정책적인 것에까지 관여가 된 다양한 경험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면은 고종 고종 황제 시절 선교사님들이 그 황제 앞에서 테니스 시범 경기를 열심히 했답니다. 뭐 어떻게 하는 경기가 어떤 건지 처음으로 보여드린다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시범 경기를 하고 와서 이제 인사드리면서 어떠셨습니까? 그러니까 고종 황제가 한 얘기가 어, 그렇게 힘든 일을 왜 직접 하시나요? 그런 땀을 막 흘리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농담 삼아 말씀드렸지만 우리 자본시장에 보면은 주식 투자하는 분들 중에 자기가 직접 하려면 굉장히 힘든데 대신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바로 펀드 매니저라고.
손빛이 그렇게 최현만 부회장님한테 가는 거 보니까 예예.
저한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 이제 적당히 돈도 좀 벌어 버시고 목표 수익을 달성하시면 그 펀드 매니저들한테 좀 맡겨놓고 본업에 충실하게 그 멘탈 에너지를 쏟는 이런 그 것도 필요하죠. 왜냐하면은요, 개별 종목이 멘탈 에너지가 엄청 들어갑니다. 자신의 정신적 에너지가 막 글로 뺏기거든요. 그래서 그래, 예, 우리 저, 저 제작진도 굉장히 강한 그, 어, 긍정을 표시하시는 분을 보면은 그래서 적당한 개별 종목의 경험 이후에는 목표 수익을 좀 달성하신 후에는 힘든 일은 그분들에게 맡겨라.
<laughs> 끄덕끄덕 그러시네.
왜 그렇게 힘든 일을 왜 직접 하시냐. 어, 그런 좀 이 자본시장에서 오랫동안 이런 것들이 잘 되면은 인프라를 잘 까시고 최 부회장 같은 분들이 좋은 회사 만들어서 더 키우시고 다양한 상품 만들고 제도 만들면 저는 이게 삼박자가 맞춰지면서 좋은 기회가 생기니까 그런 면에서 장기적 투자를 항상 염두에 두고 전략들을 지금 잘 짜가지고서 오래 버티는 쪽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지 단숨에 한 번에 다 벌어서 끝내버린다 이렇게 너무 저 단기 투자 쪽으로 가면 좀 걱정이 되는 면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잘 맞아 떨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김병욱 의원께서는 지금 현직에 근무하실 뿐만 아니라 그 전서부터도 그 금융교육 문제를 굉장히 강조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재테크가 어렵죠, 국회의원들이. 제가, 제가 작년까지 집이 두 채였습니다. 제가 집을 산 게 아니고 어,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상속받은 건데 언론으로부터 질타를 받았죠. 제가 아무리 해명을 해도 언론에서는 그냥 일가구 다주택자 이렇게 나와요. <laughs> 그래서 야, 한국의 언론 상황에서 정말로 이게 제가 뭐 어머님 돌아가셔서 상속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단기간에, 단기간에는 일가구 이주택자가 되는데 그걸 이제 비난의 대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 이제 어머님한테 상속받은 이제 주택을 팔아서 지금 일가구 이주택자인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금의 여유가 좀 있죠. 어떻게 할 것인가. 미래에셋에서 넣을까요? <laughs> 어찌됐든, 어찌됐든 저희가 국회의원이, 어찌됐든 저희가 국회의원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토지 보유도 지금 여러 가지 논란이 많죠.
저한테 막 등잔 밑
어, 주택 보유도 안 되고, 안 되고 있죠. 또 제가 소속한 상임위가 정무위원회입니다. 직접 투자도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간접 투자, 펀드를 통한 간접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어느 시점에 가입하는 게 좋을 것인가, 그리고 어느 금융기관에 컨택을 하는 게 좋을 것인가 <laughs> 고민해서 간접 투자를 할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자본시장, 특히 주식시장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를 아까 우리 존경하는 윤창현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본인이 모든 거를 다 시간과 정열을 투자해서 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고 다른 자기 본업에 상당한 지장을 초래를 해요. 간접 투자 상품이 있다라는 사실을 좀 반드시 좀 숙지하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뭐 영끌, 비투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매일매일 가격이 변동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유자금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것 부분에서 명심을 하셔서 여유자금으로 투자하는 습관을 기르고요. 또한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 한 번에 승부를 보려는 것이 아니라 적금 들듯이 모아나간다, 모아나가서 우량 주식을 확보해 나가는 그런 분산 투자라는 방법을 몸에 익, 익힌다 그러면 저는 단기적으로는 수익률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중장기로 우량주에 투자한다 했을 때는 꽤 수익이 나지 않겠냐. 특히나 지금은 저금리 시대입니다. 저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실질금리 일 퍼센트라 그러면 사실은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해서 두 배가 되려면 백 년이 걸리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나 배당을 잘 주는 종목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깊이 새겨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영끌 비투하지 마시고요. 분산 투자하시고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그리고 직접 투자도 좋지만 간접 투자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이런 부분들을 이공삼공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장시간 동안 간담회 이렇게 어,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저는 이런 자리를 많이 진행해 오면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오시기가 어렵습니다. 관심과 그다음에 정책 결정과 그리고 많은 고객을 위한 영업을 좀 해주십사 해서 세 분들한테 박수를 그 쳐주시는 분이어서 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왜 안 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